뿌리, 줄기, 잎 통째로 드셔야 됩니다.
싱싱하네.
내 몸이 바로 알더라고요. 이게 진짜죠.
몸에 좋은 오메가 새싹삼.
제 나이가 몇인지 아세요? 내 몸이 산 증인입니다.
새싹삼의 진정한 명품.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건강하게 드실 수 있도록 새싹삼의 대중화 선언. 오메가가 듬뿍 들어간 특별한 새싹삼. 천하명삼 국민 오메가 새싹삼.
힘받다! 네, 무농약 새싹삼. 과학적인 재배로 물 맑고 깨끗한 강원도 철원에서 탄생한 이것이 바로 천하명삼 오메가 새싹삼.
여기는 강원도 철원. 자연이 살아 숨쉬는 청정지역. 햇볕을 잘 받는 청정 크리스탈 온실. 영양액과 온도, 물 모든 것을 과학화. 오메가 성분 테스트 완료. 국가 산하기관과 특허 정식 계약 체결. 천하명삼 직영농장. 유기토양을 엄선해서 무려 삼백육십 일간 정성을 다해 배양. 무농약으로 약 육십 일을 더 키워 오메가와 사포닌 유효 성분이 풍부한 오메가 새싹삼. 사포닌이 잎, 줄기, 뿌리까지 전체 통째로 퍼져 있고 오메가까지 듬뿍 함유되어 버릴 것 없이 통째로 제대로 먹는 새싹삼. 체력 떨어진 남편, 공복에 뿌리부터 잎까지 천천히 씹어 드시면 일품. 가정을 위해 애쓰는 아내를 위해, 공부하는 자녀, 건강 신경 쓰셔야 하는 어르신들도 체력 보강, 체력 증진에 도움. 초록의 건강함으로 내 몸을 맑고 깨끗하게, 계절 상관없이 가족 모두 체력 보충에 도움되는 천하명삼 국민오메가 새싹삼.
이게 진짜죠. 저한테는 최고예요. 몸에 딱 맞는 것 같아요.
와, 몸에 좋은 오메가 새싹삼.
아유, 쌉쌀한 게 아주 맛있네. 오메가가 풍부한 특별한 새싹삼.
진하게 우려내서 진액으로 가족 건강을 챙기세요. 한 뿌리 한 뿌리 정성을 다해 오랫동안 담궈서 소중한 분께 선물해보세요. 받으시는 분들의 대만족.
아침에 일어나면은 몸이 달라졌다는 걸 확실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드셔보십시오. 제가 왜 권했는지 몸으로 직접 체험하시게 됩니다.
최첨단 농법으로 오메가 성분이 풍부한 수경재배로 키우기 때문에 뿌리, 줄기, 잎사귀, 삼 전체 오메가 유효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잎부터 잔뿌리까지 빠짐없이 꼭 챙겨서 드세요.
오메가가 풍부한 특별한 새싹삼.
케이비에스 극회 공식 추천 제품 천하명삼 국민오메가 새싹삼. 값비싼 새싹삼의 대중화 선언. 열 뿌리, 열 뿌리, 또 열 뿌리, 거기에 열 뿌리를 더 무려 마흔 뿌리 삼만 구천팔백 원. 딱 이만 원만 추가하시면 더블 구성 총 여든 뿌리가 오만 구천팔백 원.
뿌리부터 잎까지 이십오 센티미터 중사이즈 이상만 엄선. 주문 즉시 바로 캐서 싱싱한 상태 그대로 배송됩니다.
이렇게 좋은 삼을 저렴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정말 횡재한 것 같아요.
삼이 이 년차 새싹일 때는 뿌리의 영양이 줄기와 잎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잎과 줄기를 통째로 꼭 드셔야 합니다.
특히 뿌리에 비해 약 여섯 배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는 싱싱한 잎사귀로 건강을 챙겨보세요. 몇 퍼센트 들었는지 신뢰가 안 가는 파우치. 의심스러우셨다고요? 믿을 수 있는 삼, 천하명삼, 국민 오메가 새싹삼.
제가 직접 농가에 와서 확인해보고 체험해보니 더욱더 믿음이 갑니다.
강원도 철원 청정지역 새싹삼. 이젠 잎, 줄기, 뿌리 통째로 빼놓지 말고 공복에 천천히 씹어드세요.
이게 진짜죠.
진하게 우려내서 진액으로 가족 건강을 챙기세요. 한 뿌리 한 뿌리 정성을 다해 오랫동안 담궈서 소중한 분께 선물해보세요. 받으시는 분들의 대만족.
건강에 좋은 새싹삼. 하지만 믿을 수가 없어서 가격이 너무 비싸서 고민 많으셨죠? 이제 국가 산하기관과 정식 계약된 천하명삼 꼭 한번 드셔보세요.
첨단 과학화 무농약 오메가 새싹삼 오메가 성분 테스트 완료. 잔류농약 검사 테스트 완료. 무농약 새싹삼으로 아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국민 새싹삼. 국가 산하기관과 특허 정식 계약 체결. 천하명삼 직영농장으로 이름 걸고 공급하는 믿을 수 있는 국민 새싹삼. 케이비에스 극회 공식 추천 제품 천하명삼 국민 오메가 새싹삼. 값비싼 새싹삼의 대중화 선언. 열 뿌리, 열 뿌리, 또 열 뿌리, 거기에 열 뿌리를 더. 무려 마흔 뿌리 삼만 구천팔백 원. 딱 이만 원만 추가하시면 더블 구성 총 여든 뿌리가 오만 구천팔백 원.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천하명삼 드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
뿌리부터 잎까지 이십오 센티미터 중사이즈 이상만 엄선. 주문 즉시 바로 캐서 싱싱한 상태 그대로 배송됩니다.
이렇게 좋은 삼을 저렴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정말 횡재한 것 같아요.
오메가 새싹삼 드시고 건강하세요.
새싹삼의 진정한 명품, 오메가가 듬뿍 들어간 특별한 새싹삼, 천하명삼 국민 오메가 새싹삼.
힘받다! 네, 무농약 새싹삼. 과학적인 재배로 물 맑고 깨끗한 강원도 철원에서 탄생한 이것이 바로 천하명삼 오메가 새싹삼.
여기는 강원도 철원. 자연이 살아 숨쉬는 청정지역. 햇볕을 잘 받는 청정 크리스탈 온실. 영양액과 온도, 물 모든 것을 과학화. 사포닌이 잎, 줄기, 뿌리까지 전체 통째로 퍼져 있고 오메가까지 듬뿍 함유되어 버릴 것 없이 통째로 제대로 먹는 새싹삼. 체력 떨어진 남편, 공복에 뿌리부터 잎까지 천천히 씹어드시면 일품. 가정을 위해 애쓰는 아내를 위해, 공부하는 자녀, 건강 신경 쓰셔야 하는 어르신들도 체력 보강, 체력 증진에 도움. 초록의 건강함으로 내 몸을 맑고 깨끗하게, 계절 상관없이 가족 모두 체력 보충에 도움되는 천하명삼 국민오메가 새싹삼.
이게 진짜죠. 저한테는 최고예요. 몸에 딱 맞는 것 같아요.
와, 몸에 좋은 오메가 새싹삼.
오메가가 풍부한 특별한 새싹삼.
케이비에스 극회 공식 추천 제품, 값비싼 새싹삼의 대중화 선언. 열 뿌리, 열 뿌리, 또 열 뿌리, 거기에 열 뿌리를 더. 무려 마흔 뿌리 삼만 구천팔백 원. 딱 이만 원만 추가하시면 더블 구성, 총 여든 뿌리가 오만 구천팔백 원. 뿌리부터 잎까지 이십오 센티미터 중사이즈 이상만 엄선. 주문 즉시 바로 캐서 싱싱한 상태 그대로 배송됩니다.
오메가 새싹삼 드시고 건강하세요.